안녕하세요, 코트덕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요새 유행하는 이 one piece is real이라는 밈을 아시나요? 진짜 제가 조사하다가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았던 정말 너 쌓여있잖아 급의 역겨운 이 밈. 오늘은 트위터 정신병자들이 만들어낸 밈의 끝판왕인 one piece is real 밈에 대해 알아봅시다. 시작 전에 해당 영상에는 만화 원피스의 스포일러가 있음을 알립니다.
시작 전에 해당 영상에는 만화 원피스의 스포일러가 있음을 알립니다.
골드로저라는 전설적인 해적이 남긴 최고의 보물 원피스를 찾아 위대한 항로로 모험을 떠나는 해적들의 여정을 그린 만화 원피스. 이 작품에서 가장 최강의 해적단으로 평가되는 흰수염 해적단의 리더 통칭 흰수염은 작품 내 최고의 인성과 무력, 압도적인 체급을 보유하여 골드로저 이후 최고의 해적으로 평가받는 원피스에서 큰 비중을 차지했던 캐릭터로 원피스의 사백팔십오 화 흰수염 vs 검은수염에서 그는 그의 라이벌이자 승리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가리지 않는 악당 검은수염과의 싸움에서 죽음을 직감하게 되고, 자신의 죽음이 곧 원피스를 찾아 나서는 많은 해적들의 꿈을 짓밟고 대해적 골드로저가 남긴 보물에 다가가는 여정에 영향을 미칠 미래를 예상하고 이를 막아내고자 원피스에서 정말 유명한 장면이자 만화를 보지 않은 사람들에게까지 엄청난 영감을 준 대사를 남기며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보물을 찾아냈을 때 세계는 뒤집히는 거지. 누군가 찾아낼 그날은 반드시 온다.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자신의 라이벌인 검은 수염 앞에서 죽음 직전 의도적으로 너는 원피스의 주인공이 될 순 없지만 누군가는 그것을 찾아낼 날이 분명히 올 거다 라는 대사로 도발하며 이후 천지를 울리는 흰수염 특유의 기합으로 그곳에 있던 모두가 들을 수 있도록 원피스는 실존한다 라는 대사를 남긴 것인데, 대해적 시대 역사상 원피스라는 보물에 가장 가깝게 다가갔다고 평가받는 그가 원피스 실존 여부에 대해 보증하며 그곳에 있던 많은 해적과 전 세계인들에게 전보를 통해 흰수염이 원피스가 실존한다고 말했대 라는 충격적인 내용이 퍼져나가게 만들며 숨을 거두게 되죠. 이 장면은 원피스라는 만화에서 엄청난 서사를 담당하는 장면으로 보는 이들에게는 슬픔을, 스토리상으로는 새 시대의 개막을 보여주는 그런 감동적이면서 정말 중요한 장면이지만 어떤 트위터 미친놈들에 의해 또한 어떤 배우와 인터넷 망령 및 기존 밈들과의 복합적인 조합을 통해 한없이 아름다워야 했을 이 장면이 어질어질한 밈으로서 재탄생하게 되는데, 흰수염의 죽음을 담은 이 one piece is real이라는 명대사를 남긴 이 장면은 사실 매우 웅장하고 감동적인 장면이어야 하지만 그런 진지한 장면이었던 만큼 이것을 비꼬았을 때 주는 웃음도 아주 컸고, 이런 one piece is real 밈이 등장하기 전 원피스와 관련된 트위터발 밈 두 개가 그런 비꼬는 역할을 해주었는데, 하나는 원피스 cock edit 밈이고 하나는 우는 초파 밈으로, 이 원피스 cock edit는 트위터 그림쟁이들이 원피스에 등장하는 각종 주요 장면들을 캡처해 그 장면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바지를 벗기고 거기다가 중요 부위를 다시 그려넣는 밈으로, 과거 트위터에서 어느 그림쟁이가 흰수염의 그곳을 아주 거대하게 그려넣으면서 이 밈이 시작되었는데, 흰수염은 작품 내에서도 거대한 풍채가 트레이드마크인지라 이 트위터 유저는 흰수염이 그에 걸맞는 거대한 그것을 갖고 있게 그려넣게 되었고, 권위 있고 품위가 넘치며 작품 내에서는 무너지는 모습 한번 보여준 적 없던 흰수염을 저따구로 그려버리니 이 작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과 영감을 주기에 충분해 트위터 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으며, 이를 시작으로 에이스, 버기, 아론, 검은 수염 등등 별의별 원피스 등장인물 중 남성 캐릭터라면 전부 다 아랫도리를 강제로 벗겨 거대한 그것을 그려넣는 흐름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이 원피스 이즈 리얼 밈을 만든 가장 큰 주요 원인이자 악의 원흉이었으며, 물론 또 다른 남성 캐릭터인 초파도 이 흐름을 피해갈 순 없었는데, 이천팔 년 개봉된 원피스의 극장판이자 초파 이야기를 그린 에피소드 오브 초파의 한 장면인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우는 초파의 장면도 정신나간 트위터 미친놈들의 포위망을 피해가지 못했으며, 우는 초파의 이 장면에 원피스 콕 에디트 밈이 결합돼 눈에서뿐만 아니라 초파의 거대한 그곳에서까지 눈물을 흘리는 짤까지 탄생하게 만들어버렸고, 이는 앞서 위엄 있는 흰수염과 반대되는 거대한 그것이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던 것처럼 감동적이고 슬퍼야 할 이 장면과 반대되는 울고 있는 초파의 거대한 그것 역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웃음을 주게 만들어 이내 두 밈의 등장과 앞선 흰수염의 죽음 전 남긴 메시지인 One Piece is real이라는 장면이 결합되어 지금의 어질어질한 원피스 이즈 리얼 밈이 탄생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트위터에서 시작된 이 요상한 흐름 때문에 사람들은 흰수염을 보기만 해도 바지 속의 그것부터 상상하게 되어버렸는데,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정신나간 유튜브 유저에 의해 마치 골드로저가 세상의 모든 것을 그곳에 두고 왔다 라는 대사로부터 대해적 시대가 시작된 것 마냥 원피스 이즈 리얼 밈이 유튜브 세상 속에 넘쳐나게 만들어버렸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삼 개월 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유튜버 복스네틱이 올린 The One Piece is Real 밈이라는 영상은 흰수염이 죽음 전 외친 The One Piece is Real이라는 대사 이후 갑자기 화면이 전환되어 덩그러니 흰수염이 서있는 사진이 나오는 영상이었습니다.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일단 그냥 이 영상만 봐서는 너무 조잡하고 왜 이것으로부터 밈이 시작되었는지 알 수 없으시겠지만, 처음으로 트위터에서 흰수염의 거대한 그것을 그려놨을 때 사용했던 이미지가 바로 이 흰수염이 서있는 이미지였고, 이 원피스 콕 에디트라는 밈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 장면이 뭘 의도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엄청난 위엄을 가진 흰수염의 죽음 직전의 대사 One Piece is real이라는 장면과 대비되는 흰수염의 거대한 그것을 상상하게 만드는 이 서있는 흰수염의 사진과 조잡한 화면 전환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주게 되었고, 이 영상의 사람들은 댓글로 나 이 흰수염 서있는 사진 볼 때마다 그것만 떠올라. 그의 거대하고 공포스러운 그거 말이야. 흰수염 바지 속의 방망이를 보는 것은 축복입니다. 라며 개 지독한 이 트위터발 밈이 엮인 혼종을 찬양하게 되고, 이것을 시작으로 원피스 이즈 리얼 밈의 형태가 확립되게 되었으며, 본격적으로 최근 밈을 만들어낸 모든 원흉인 그 녀석의 참전까지 더해져 더욱 더럽고 흉악한 밈으로 진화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이 밈과 대사가 유명해지자 미국 배우인 패트릭 페이비언도 레딧에 The One Piece is Real 이라는 대사를 하는 짧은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이런 유명인이 더러운 의미로 변질되어버린 이 원피스 이즈 리얼이라는 대사를 하는 것을 본 수많은 사람들은 이를 보고 큰 웃음을 터뜨리게 되었고, 영문도 모르고 그저 당시 유명했던 원피스 이즈 리얼이라는 대사를 남긴 이 패트릭 페이비언의 영상을 강제로 이용해 사람들은 본격적으로 이 밈을 만들어내는 데 그를 참전시켜버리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틱토커 에이작스는 패트릭 페이비언을 이용한 원피스 이즈 리얼 밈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그가 남긴 이 원피스 is real이라는 대사 뒤에 카니 웨스트의 노래 다크 판타지의 Can we get much higher, so high 라는 부분을 배경음악으로 삽입하고 흰수염이 서있는 짤을 올린 이 짧은 영상은 우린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 더 높이 라는 다분히 의도적으로 뭐가 높게 올라갈지 상상하게 만드는 가사와 덩그러니 서있는 흰수염의 사진이 결합된 정신나간 영상이었고, 이 영상은 업로드 한 달 만에 육십만 조회수를 얻으며 이로 인해 틱톡에서조차 원피스 이즈 리얼 밈이 본격적으로 퍼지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 영상의 등장 삼 일 후 틱토커 알레시 제로라는 사람은 아예 대놓고 이 원피스 is real이라는 대사 이후 트위터에서 돌아다니던 각종 원피스 콕 edit 짤을 오묘하게 그곳만 가려놓아 붙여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Can we get much higher? So high.
진짜 와, 그렇게 이 원피스 is real 밈은 원피스 is real이라는 대사와 장면 때문에 쓰이는 게 아니라 그 대사 이후 원피스에 등장하는 각종 장면을 넣으면 그 장면에 나오는 <laughs> 캐릭터의 거기가 보이게 되는 <laughs> 정신세뇌 밈이었던 것으로, 이후 이 밈의 완성본을 유튜브에 No This is not Joel이라는 사람이 업로드하며 이 모든 <clears throat> 이 모든 흐름의 시작을 가속화해버리게 됩니다.
The One Piece! The One Piece is real!
여러분도 이제는 그게 보이시나요? 이후 이 흐름은 해당 초파에 오는 장면을 수정하거나 뒤에 나오는 짤들까지 바꿔 끼우는 여러 수순으로까지 돌입하게 되었고, 남자가 아니더라도 캐릭터가 다르더라도 그저 이 장면을 다시 그려넣는 redraw 역시 밈이 되는 정말 엄청난 인기를 얻는 밈으로 성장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laughs> 이 밈을 사랑, 아니 솔직히 님들 이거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나요? 저 조사하면서 이 거대한 것을 몇 번이나 본지 모르겠어요. 진짜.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 밈을 사랑해달라는 말까지는 못하겠고, 영상 여기까지 봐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체 모르겠더라 보는데 관심 있으시다면 코트덕 채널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